Switch라고 하는 명령어는 조건문 중에 하나인데 얘는 앞에서 봤던 if, else, if, else를 좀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명령어 중에 하나다라고 저희가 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 정수형 n number라고 하는 데를 선언하면서 일을 넣어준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switch라고 하는 명령어를 써. 그래서 num. 그래서 여기다가 케이스를 쓰지. 예. 그래서 여기다가 짧게 쓸게요. system out print ln. 얘의 그 특징은 스위치에다가 이렇게 숫자를 집어넣는다고 하는 특징이 있다. 그러면은 이 숫자의 케이스가 하나, 둘, 일단 두 개만 썼어요. 참고로 이거 저 여러 개 쓸 수 있어요. 이제 문법 사항만 먼저 확인해 보시고 나중에 예제에서 한번 세밀하게 보시는데, 그래서 여기가 일이라고 하는 숫자니까 얘도 숫자를 쓰고 콜론을 써. 그리고 system out print ln 일입니다 해서 여기다 또 특이한 게 브레이크 문을 만들어줘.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브레이크 명령어를 만나면 이게 블럭이거든요. 이 블럭을 벗어나 버려요. 그냥 블럭을. 쉽게 해서 이 밑에 있는 명령어들이 하나도 실행이 안 된다는 거지. 그리고 만약에 일이냐라고 물어봐. 그러면 if문하고 똑같아. 이 값이 이인데 지금 일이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해당 사항 없죠. 그럼 어떻게 하냐? 이 부분을 아예 실행을 안 해.
그래서 밑으로 떨어진다고. 케이스 이. 자, 넘버에 있는 값이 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 이나, 뭐 이가 맞지? 그러면은 이 부분을 실행해. 그러면은 화면에 이입니다 라고 하고 브레이크에서 나오게 돼버리지. 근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만약에 내가 이라고 이잖아. 근데 여기다가 전혀 다른 삼이라고 하는 숫자를 넣어줘. 그러면은 일이냐 라고 물어보니까 해당 사항 없어. 넘어가지. 이냐 물어봤는데 없죠. 해당 사항 없죠? 넘어가. 그러면 어떻게 와? 여기까지 와. 디폴트. 앞에 케이스에 다 걸리지 않으면은 디폴트로 와서 해당 사항 없음하고 나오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일과 이에 해당이 되지 않으면 바로 이 부분이 실행돼 버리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if, else if로 저희가 만들게 되면 if, else를 쭈루루 계속 써 나가야 되거든. 제가 지금은 두 개만 써서 그렇지 이거를 다섯 개, 열 개, 스무 개씩 만들어 쓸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이 switch라고 하는 명령어는 기본적인 if문 다음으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명령어 중에 하나예요. 뭐 어떤 용도로 쓰는가? 앞에서 봤던 if else, if를 대체하기 위한 용도로 많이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어떠한 값을 받았을 때 상황에 따라 달라가게 해주고 싶어요, 내가. 그러면은 케이스에다가 그거를 숫자로 넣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숫자야. 숫자. 숫자를 넣어서 내가 케이스별로 달리 가져가고 싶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일이면은 명령을 실행했죠. 물론 지금은 기본 샘플이니까 화면에다 이렇게 찍는 거를 하지만 이제 요거 기본 다 끝나면 이제 혼합해서 막 쓰기 시작하면은 명령어는 되게 여러 개를 다 쓸 수 있어요. 여기 한 줄만 썼잖아, 제 얘기는. 여러 개 막 쓴다고 우리가. 예?
그리고 케이스 이면은 여기다가 얘를 찍어주고 나가게 된다. 그래서 이하고 이가 붙으면은 만약에 일이면은 이를, 얘를 실행하고 브레이크니까 나가버리고, 만약에 이면은 이를 실행하고 브레이크를 만나니까 나가버리는데, 스위치문에서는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게 만약에 일과 이를 케이스로 안 잡히는 경우지, 삼, 사, 오, 육 뭐 이런 다른 숫자들은 다 디폴트로 온다. 그래서 디폴트로 와서 만약에 일도 안 되고 이도 안 되는 삼이 되면은 여기 와서 얘를 찍고 브레이크 만나니까 나가버려요. 근데 이제 뭐 학교에서 저희가 수업하거나 시험 보거나 그러면 뭐 이런 장난도 해. 뭐 브레이크 문을 지워놔. 그러면 이렇게 브레이크 문은 항상 얘를 만나면 나가게 되는 원리가 있거든. 근데 이런 거를 지워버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가? 밑으로 타고 내려가요, 계속 명령어가. 근데 솔직히 현장에선 그렇게 안 만들어요, 프로그램을. 예. 그래서 그냥 기본 문법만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그거 정리하시고 가보시고, 아, 그러면 switch는 else if를 어, 이렇게 대체하는 명령어가 되겠구나라고 하는 부분으로 정리를 해보시면 좋겠다. 음.